또 차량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오!
자, 어제를 봤을 때는 레드페퍼가 수비하는 그런 장면에서는 수비가 꽤나 괜찮았었거든요.
네, 호흡이 좋았었죠. 오, 깔끔합니다.
오, 리펀드. 자, 그리고 리드샷까지.
네, 위치 찍었고, 위치 찍었고.
자, 여기서도
자, 잘 빠졌어요, 리펀드.
같이 하면 되니까요. 야,
오, 수비.
야!
깔끔해요. 참 자기장은 이번 사녹은 정말 어렵게 형성이 됐고 팀들의 그 교전 장면들을 다 잡아들일 수 없을 정도로 난타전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빅스타 선수한테 좀 주어진 임무가 크긴 하거든요.
수류탄 다섯 개. 수류탄 다섯 개.
자, 섬광탄.
수류탄 던지면서 써야죠. 수류탄, 아, 수류탄 안 썼어요.
아, 수류탄이 있었는데요.
아, 그래도 잘 흔들어줬고 옆에서 우리를 계속 싸워주니까 마무리!
오! 다 마무리! 다 마무리! 와, 마무리 지었어요!
아!
이 층으로 던져준데 아직 일 층에 머무르고 있는 제이제이.
자, 백업 자체는 슬레이어가 훨씬 빨라요.
아하!
오, 백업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 이 싸움 끝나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자, 한 명을 기절시키긴 했지만 아, 유리한 상황이라고는 말씀 못 드리고요.
그런데 이걸 잡아낸다면 아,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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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자, 위치 다 발각됐고요.
자, 이거 그냥 집 안으로 들어가죠.
아니, 대로변에,
아니 갑자기 엄폐, 아니 왜 엄폐를 안,
어?
대로변에서
아?
엄폐를 왜 안 하죠?
엄폐 없이 이거
그러면 재민이, 재민이, 재민이.
디베, 디베, 아하!
와!
대형 사고가 날 뻔했는데요.
자, 그래도 지금 어?
어? 대형 사고가 이엠텍이 나는데요.
네. 대로변에 누워버리면서 엄폐가 되질 않았었습니다.
그 살리었던 상황에 삼 대 삼까지. 오, 서인!
오!
싸움 자체를 예상할 수가 없다 보니까 지나가다가 보게 되면 개입할 수 있겠죠.
어, 이거 수류탄 위치.
캔, 아, 근데 빠지네요.
어, 네, 잘 빠졌어요.
네네. 오, 오!
근데 잘 빠졌다가 자,
빠졌는데 갑자기 수류탄 들어오니까 어, 이게 수류탄이다!
거의 몸으로 받았어요.
하면 맞습니다.
근처에서 많은 팀들이 마주치고 있습니다.
네, 배회를 좀 하고 있는데 그 팀들의 생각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건 좀 위험한데요.
예.
지금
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맞았어요.
오토바이라서 그렇다면
윌리가 윌리가 한 번 더 노릴 수 있나요? 윌리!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 대!
아까 총알이 총알이
네네.
여기서
장전하고
한 번 더.
와!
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두 명 다, 두 명 다 눕혔어요.
예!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긴 하거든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각을 너무 잘 벌렸어요.
끝났어요.
두 대 또 맞았고요.
네, 더 에워쌉니다. 더 에워쌉니다.
자, 한 점 더 추가요.
레드포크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요.
자기장 와요.
어? 어, 입구가 막혔어요.
네.
그래서 리펀도 오늘 폼 좋았거든요.
여기서
자, 과감하게.
아! 먼저 탈락했어요, 백키씨가.
그리고 나올 수 있는 곳이
자, 뱅키시 형제 여기서 자, 농심
그래서 레드포스 우리가 더
한정되어서
레드포스와
매콤해!
자, 난전 난전 난전
우리가 더
레드페퍼
트레이드 트레이드
매콤해!
누가 더
트레이드.
나는 고춧가루야!
맵냐? 누가 더 맵냐? 누가 더 매워?
너네는 고춧가루다!
자,
이 싸움을 통해서 뱅키씨가 뚫어내야 이 앞쪽에 위치한 뭐 부족존이라고 불리는 이 골까지 쓸 수 있다 보니까 승부를 지금 봐야 되거든요. 자, 일 번!
와, 수류탄 던지는
아,
타이밍이 기가 막혔죠?
타이밍에
자, 중이가 그래도
언더스로? 아니면 한 번 더?
디비에스로 와, 수류탄으로 데미지를 넣진 못했습니다.
타이밍! 와! 일 번!
자, 아 노바가 스포르탈 기절시켰네요.
와. 어,
아 근데 이그라우스 수류탄 꽤나 있는데요. 하나 더 날아옵니다. 노바.
어, 자, 이거
와!
아, 두 명 기절!
이러면
지금 중점을 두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됐을 때는 능선을 주도, 능선 주도권을 가져간 팀에게는 그냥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윌리의 수류탄에 두 명이 또 누웠고요. 티즈밖에 남질 않았습니다.